윤석열 대통령의 대통령실 이전으로 국민도 모르게 온갖 혈세를 끌어다 쓰고 있습니다. 관저공사도 부족해 대통령실 인근 제설 작업 예산까지 용산구에서 끌어갔다니 너무도 뻔뻔합니다. 해당 구역은 일반 시민은 다닐 수도 없는 통제구역이었습니다. 용산구 예산은 대통령이 아니라 용산구민을 위한 예산입니다. 그런데 왜 용산구민은 가지도 못하는 대통령실 앞길의 제설 비용을 용산구민이 떠맡아야 되는지 그 어떤 구민도 납득하지 못할 것입니다. 섣부른 용산 대통령실의 이전으로 인해 국민 혈세와 인력 낭비의 피해를 고스란히 주민이 떠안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용산구 예산을 어떤 이유와 근거로 전용했는지 해명해야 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언제까지 국민께 민폐만 끼칠 작정입니까? 대통령실 졸속 이전으로 남은 것은 국민 혈세 낭비뿐이니 참으로 국민 민폐 정부입니다.